램버스님이 올려주신 거예요. 셀트리온 삼 사 배당금 지급 일자. 아, 셀트리온 사월 이십사일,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월 이십팔일, 셀트리온 제약 사월 이십일일. 셀트리온 제약 계신 분은 일 번, 그 다음에 셀트리온 이 번, 삼 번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 배당금이 어, 예, 한 일주일 간격으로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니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들어옵니다. 사월 이십일일, 사월 이십팔일, 사월 이십사일 메모해 놓으세요. 메모, 메모해 놓으시고, 어, 저는 없어, 셀트리온 제약은. 그치만, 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월 이십오일 날이 제 월급날인데 <laughs> 그날 전후로 해서 들어오네요. 배당. 여러분들 이번에 배당 들어오면 꼭, 어, 본인 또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행복비용으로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뭐 물 탄다고 막 물 타시면 안 돼. 꼭 쓰세요. 행복비용으로. 알겠죠? 음, 다시 한번, 어, 램버스님 이 정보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 확인하려면 다른 주식 갖고 계신 분들도 있잖아. 확인하시려면 여기 가시면 된답니다. 어디냐면, 어, 이 세이브로 접속을 해서 주식, 주식 권리 일정, 대금 지급 일정을 하는데, 요 세이브로 사이트는 이 램버스님이 올려주셨어요. 여기 가셔서 그래서 가시잖아? 그러면은, 어, 주식, 그래서 주식, 주식으로 하셔서 여기 주식 가셔서, 어, 대금 지급 일정, 주식, 주식 권리 일정, 대금 지급 일정을 확인하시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배당을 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 대부분 셀트리온 그룹주에 투자하셨으니까 이것만 외우면 되지. 뭐 셀트리온 제약 사월 이십일일, 셀트리온 사월 이십사일, 사월 이십일일 셀트리온 제약, 사월 이십사일 셀트리온, 사월 이십팔일 셀트리온 헬스케어. 알겠죠? 어, 사월, 사월 달은 여러분들, 어, 꽃 구경도 가시고 꼭 배당받아서 행복비용으로 쓰시는 행복한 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